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부산아지매입니다. 재래시장에 갔더니 쪽파가 굉장히 많는데 너무 가늘고 여리여리해서 쪽파김치를 한번 담아보려고 샀거든요. 오늘 맛있게 만들어 볼 테니까 기대해 주세요. 쪽파는 다 다듬어진 거 사가지고 왔는데 이렇게 들어보면은 딱 이렇게 되거든요. 제가 느끼기에는 작은 단으로 한 단 될 것 같아요. 양념 재료 소개하겠습니다. 멸치액젓하고 올리고당하고 통깨, 고운 고춧가루, 고춧가루, 매실하고 요거 건표고버섯하고 다시마는 육수를 내가지고 찹쌀풀을 만들 건데요. 요거 찹쌀풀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지금 식힌다고 요래 놨는데 찹쌀풀 끓이는 것도 제가 영상 올려드릴게요. 찹쌀풀물 끓이기 위해서 표고버섯 하고요. 다시마 지금 우리고 있습니다. 다시마는 진이 나기 때문에 먼저 건져낼게요. 지금 조금 끈적하고 있거든요. 국산 건 표고버섯 조금 더 우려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찹쌀 개가지고 찹쌀풀을 끓일 겁니다. 물 200ml입니다. 버섯 건져내고 여기에 찹쌀 2스푼 해가지고 이렇게 개난 거 있거든요. 여기에 부어줍니다. 그래서 저어주세요. 그리고 한번 팍팍팍팍 끓여줍니다. 불을 끄고 식히도록 합니다. 양념 만듭니다. 멸치액젓 한 120 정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매실 들어갈게요. 파 자체가 매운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마늘 안 넣도록 할게요. 그리고 설탕 대신에 올리고당 2스푼 들어갑니다. 그리고 찹쌀풀 3스푼 들어갈게요. 여기에 고운 고춧가루 2스푼 들어갑니다. 그리고 고춧가루 크게 3스푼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섞어주세요. 양념 농도가 너무 묵다 싶으면 고춧가루 1스푼 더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농도 조절을 해주시고요. 통깨 들어갑니다. 쉽죠? 양념 완성입니다. 파김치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치대면 되거든요. 쪽파가 너무 가늘고 여리여리하고 연해서 따로 소금 가지고 간하고 그런 건 안 합니다. 쉽죠? 파김치는 액젓만 맛있으면 굉장히 쉬워요. 담기 쉽죠? 양념을 이렇게 골고루 펴발라주세요. 자, 부산아지매표 파김치가 완성입니다. 한 통 맛있게 담아낼게요.
쪽파에는 알리신 성분이 많아서 우리 면역에도 좋고 우리 몸에 굉장히 이로운 음식이니까 쪽파김치 많이 드시고 건강 잘 챙기세요. 시력에도 굉장히 좋답니다. 효능은 제가 설명란에 붙여 놓을 테니까 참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